판단될 경우엔 구속을 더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의 구속 기간이 2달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에 한해서 연장할 수 있다.
아, 네.
그래서 6개월이면 만기로 되는 거죠.
그렇습니다. 네.
그런데 이게 내란 외환해제 이번에 보니까 실제로 지귀연이 재판을 별로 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.
너무 지연하잖아.
질질질질 지귀연이 지연시키고 있어가지고 풀어줄 생각이 있는 거죠.
맞습니다. 네.
그런 상태에서 6개월은 다가오고 그렇다면 내란과 외환해제에 한해서는 그 구속기한을 2개월로 하고 두 번 2개월씩 연장할 수 있다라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.
네.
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걸 빨리 김용현 방지법을 만들어주길 바라고 그래서 원래 구속기간이 내란 외환해제의 경우에는 2개월이던 것을 6개월로 하고
그렇습니다.
아, 기본.
네, 기본을 2개월을 6개월로 바꾸고 또 2개월 2개월 연장하던 것을 3개월 3개월로 연장한다.
아, 6개월로 하고. 아, 3, 3 연장.
이렇게 해놓고 부칙에 이것은 현행 재판 중인 거에서도 한한다.